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티맵 모빌리티 자료 있잖아요. 최근 3년 여름 휴가철, 그러니까 7, 8월 데이터인데 이걸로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.
아, 네네. 그 데이터군요.
네, 광고나 뭐 리뷰 점수 이런 거 말고요. 진짜 사람들 차가 거기로 갔다는 기록. 그 기록으로 만든 찐 맛집 순위인 거죠. 이걸로 여름 휴가 때 사람들이 뭘 먹으러 다녔나, 그 트렌드가 어떻게 변했나 한번 파헤쳐 보죠.
네, 맞아요. 이게 특히 단순히 인기 맛집 목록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서 더 의미가 깊어요. 지난 몇 년간 사람들 휴가철 미식 경험이 뭐랄까 어떻게 진화했는지 보여주는 그런 단서들이 있거든요. 그냥 어디가 핫하다 이걸 넘어서 왜 거길 갔을까 이걸 좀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데이터 규모도 수백만 건 실제 주행 기록이니까 네, 신뢰도도 꽤 높다고 봐야죠.
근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진짜 좀 의외의 결과던데요. 2023년, 2024년 딱 2년 연속으로 여름 휴가철 전체 맛집 목적지 1위가 그 대전의 성심당 본점이었대요.
네, 맞아요. 그 결과가 나왔죠.
심지어 작년엔 성심당 그 DCC 지점? 거기도 2위였고요. 아니, 휴가철 최고 맛집이 빵집이라니요, 이게. 저 같으면 보통 그 지역 뭐 향토 음식 이런 거 먼저 생각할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, 대체?
바로 그게 네, 재밌는 지점이죠. 그 빵지순례라는 말 있잖아요.
아, 네네, 들어봤어요.
유명 빵집 가는 것 자체를 여행의 어떤 중요한 목적이나 경험으로 삼는 그런 경향인데 이 데이터가 그게 그냥 유행어가 아니라 실제 사람들 행동 패턴으로 딱 굳어졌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2022년만 해도 상위 10곳 중에 제과점은 군산 이성당 본점, 요에 딱 한 곳이었거든요. 근데 작년엔 성심당 두 곳에 이성당, 그리고 천안 뚜쥬루 빵돌가마점까지 네 곳으로 확 늘었어요. 총 네 곳.
와, 빵지순례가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네요. 확실히 요즘에 맛있는 빵 하나 먹겠다고 일부러 멀리 가기도 하잖아요.
그렇죠. 많죠.
그거랑 뭐 SNS 인증샷 이런 문화랑도 좀 관련이 있을 것 같고 어쩌면 뭐랄까 비싼 파인 다이닝 이런 거 대신에 좀 특별하면서도 부담은 덜한 그런 작은 사치로 빵집을 찾는 건 아닐까요?
충분히 가능한 해석이라고 봅니다. 네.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고 또 그걸 SNS에 공유하고 싶고 그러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만족감을 얻으려는 그런 심리. 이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수 있죠. 특히 성심당 같은 데는 맛도 맛이지만 그 오랜 역사나 뭐 지역사회 공헌 같은 그런 스토리텔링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런 이야기들 있죠.
그런 것까지 더해져서 단순 빵집 이상의 어떤 브랜드 파워를 갖게 된 것도 클 겁니다, 아마.
그렇군요. 아, 근데 빵집 열풍이 대단하긴 한데 그래도 휴가철 맛집 트렌드가 뭐 빵에만 쏠린 건 아닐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당연히 아니죠.
데이터를 좀 더 보니까 어? 예상 못한 또 다른 강자가 있더라고요. 그 화덕 생선구이요.
아, 네, 그거야, 생선구이.
용인의 산으로 간 고등어. 여기가 전국 9위래요.
이것도 되게 신선한데요?
네, 주목할 만한 새로운 흐름이죠. 그 휴가지 하면 보통 뭐 회나 해물탕 이런 거 떠올리기 쉬운데 화덕에서 구운 생선구이. 이건 뭔가 좀 특별하면서도 건강한 느낌? 이런 메뉴가 새롭게 뜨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전통적인 지역 강자들이 힘을 잃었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
아, 당연하죠. 네.
예를 들어 강원도 속초 청초수물회나 강릉 동화가든 짬뽕 순두부 이런 곳들은 여전히 300년 내내 상위권에 딱 버티고 있거든요. 건재함을 보여주는 거죠.
하긴 그쵸. 휴가지 가면 꼭 먹어야 하는 그 지역 대표 음식 이거 무시 못하죠, 여전히. 결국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전국적으로는 빵지순례 같은 새로운 경험형 미식이 뜨고 있고 화덕생선구이처럼 의외의 메뉴도 주목받고 그러면서도 각 지역 대표 맛집들은 여전히 강하다. 뭐 이렇게 요약될 수 있겠네요. 당신의 지난 여름휴가 경험이랑 비교해보면 좀 어떠신가요? 혹시 여기 나온 거 가보셨어요?
네, 맞습니다. 그런 다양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한 걸음 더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휴가지에서 단순히 아, 배고프다, 밥 먹자 이게 아니라 성심당, 이성당 같은 특정 빵집 또는 산으로 간 고등어 같은 그런 식당 자체를 여행의 중요한 목적지로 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
아, 목적지요. 그냥 식당이 아니라.
네. 이게 음식이 그냥 먹는 걸 넘어서 여행 경험의 어떤 핵심, 그 자체로 하나의 즐거운 콘텐츠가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강력한 신호 아닐까요? 어쩌면 당신의 다음 여행 계획도 어딜 가볼까가 아니라 뭘 먹으러 갈까 여기서부터 시작될지는 모르겠네요. 이 질문을 당신께 마지막으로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